안녕하세요. 비덴스홈의 엄마 김지연입니다. 오늘 보실 집은 당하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. 저번에 보여드린 사십구 번 집과 같은 타운하우스인데요. 저번에 보여드린 집은 쓰리룸이었고 오늘 보실 집은 딱 두 분이 지내시기 좋은 투룸의 다락방에 있는 집입니다. 집 아래에 벙커 주차장이 있고 차량 두 대 주차 가능합니다. 안쪽으로는 창고가 있어서 캠핑용품이나 자전거 등 부피 큰 물건들 보관하시면 됩니다. 계단을 올라가시면 너무 이쁜 빨간 문이 반겨주고 앞으로 가면 마당이 있습니다. 대형견에게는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소형견에게는, 소형견에게는 아주 충분히 뛰어놀 수 있는 마당이에요. 아담하고 아기자기한 집입니다. 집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전실의 크기는 집의 크기에 비해 아주 여유 있습니다. 신발장은 세 분 이상 쓰셔도 충분한 크기이고 중문은 망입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어요. 바로 앞으로 이 층 올라가는 계단과 그 옆으로 수납장이 있어요. 이쪽에 캐리어, 청소기, 선풍기 등 보관하시면 됩니다. 안으로 조금 들어오시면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 크기 아주 좋아요. 큰 건 아니지만 사용하시기에 딱 좋은 크기입니다.
화장실 나와서 보시면 바로 옆에 주방이 있습니다. 길게 만들어져 있는 기역자 주방이고 삼 구 인덕션과 후드, 싱크볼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도 두 대 놓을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어요. 다용도실입니다. 다용도실은 크지는 않습니다. 오른편에 세탁기 놓고 왼편에 작은 팬트리 놓고 식재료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도 있습니다. 주방 반대편엔 거실이 있습니다. 이 집은 이, 삼 인 가족분들을 추천드리지만 사 인 가족도 여유있게 사용하실 만한 크기의 거실이에요. 거실창으로 마당에 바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 먼저 이 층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은 일 층과 거의 비슷한 크기입니다. 안방입니다. 안방에 침대와 화장대 놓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옷장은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으니 따로 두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드레스룸 안쪽으로 시스템장이 꽤 길게 있어요. 안방에서는 작은 테라스로도 나갈 수 있습니다.
두 번째 방입니다. 이 방에는 침대와 옷장, 책상 모두 두실 수 있을 만한 크기예요. 이제 삼 층입니다. 다락방은 통으로 열려 있어요. 아늑한 파티룸으로 만드셔도 되고 아이들 놀이방이나 다용도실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. 오늘의 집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분양 문의와 방문 예약은 언제든지 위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